자, 풀 한 두 숟갈 정도 들어갔지?
응.
이 소리도
어디 돌걸?
아, 대접 잡아봐. 자, 풀은 자 다 섞고 이 풀 조금 남았으니까 이것도 해보자.
이 돌, 풀.
같이 나눠서 형아 것도 나눴었으니까.
풀 아타 이거 뭐.
그러니까 이게 다 없으니까 있는 걸 다 쓰자. 안 나오네. 물.
굳었나 봐. 덩기 덩기 덩기. 엄마 그 떡국. 뭘?
물 엄마가 줄게요. 자, 숟가락에 받쳐봐.
응.
숟가락. 부으세요. 한 숟갈, 두 숟갈, 세 숟갈. 이 소리도. 여기. 한 숟갈, 두 숟가락, 세 숟가락.
해볼까?
자, 한번 섞어보세요. 섞어봐. 이거 딱 잡고.
엄마 섞어봐.
어, 섞어.
살살.
응.
아, 엄마가 섞어봐. 이상한 느낌 나.
이렇게 섞어봐라.
엄마 섞어봐.
엄마 소금 넣어줘야지, 너거.
됐다.
아, 됐다.
덩기 덩기.
자, 소, 소금.
되고 있어.
섞어보세요.
덩기.
됐다.
됐어. 계속 섞어야 돼. 계속 팔 아플 때까지 섞어봐.
액체는 몇 시에 넣어야 돼?
엄마, 키 괴물, 어, 키 괴물.
한 이, 삼 일 동안 놔둬야 돼, 만들어. 액체 괴물 만들어져?
네.
슬라임 만드는 거야, 슬라임.
오!
이 삼 일.
소리도 형아처럼 섞어, 이렇게.
엄마 이거 없나?
그건 안 넣어, 넣으면 안 돼. 그거는 슬라임 만들어진 거라서 같이 섞으면 안 돼.
왜?
이거는 이제 만드는 거고, 이거는 만들어진 거잖아.
지금 우리가 만들고 있는 거야.
응.
음.
이 소금 다 녹을 때까지 섞어야 돼, 소금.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엄마, 엄마.
응. 그래, 계속 섞어. 엄마도 해보자.
오 소리 났어.
응, 소리나. 자, 엄마도 섞어줄게. 이 소리는. 왜 이리 뭉치노, 이 소리는. 형아처럼 이렇게 섞어야 되는데. 이 소금은 왜 이러노?
풀이 모자라나.
엄마 나 이거 봐.
응, 소, 산이는 좀 성공한 것 같은데.
엄마 나 돌로 올려볼까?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엄마 나 봐봐.
응. 어, 형아는 좀 돼가네. <laughs>
어, 어떡해.
엄마 이 톨도.
둥기둥기둥기둥. 엄마 나도. 엄마 됐어.
톨도.
너희들이 들고 있어봐, 산아.
응.
이건 소리야 들. 이거 엄마가 이거 들고 있을게. 잘 안 내려온대.
이 톨도. 이 톨.
이제 섞어.
엄마 다 했어. 엄마 나도.
됐어. 이제 없다.
아니, 이불가. 이불 나.
풀 다음에 사가지고 또 해줄게.
아싸. 아니, 엄마 내가 써.
소금을 조금 더 넣어볼까?
응.
근데 이 소리는 소금이 뭉쳐졌다.
안 섞어서. 손 막 눌러서. 아! 먼저 쪼개야 돼.
응.
소금이 원래 먼저.
아, 힘들어. 안, 안, 나 안 힘들어. 하나도 안 힘들어.
응.
어, 어, 이거 죽겠어.
어, 이 소리도 다 돼가네.
엄마 맞아 이거는?
응?
이거.
지금은 넣지 마. 지금 넣으면 그 섞여가지고 안 돼.
네?
네. <laughs>
응. 응. 이추. 여기. 엄마.
어, 이 소리도 다 돼간다.
와도 나. 이거. 엄마 꿈을 캐다 꿈을.
국물 돼서.
이거 봐. 후야나.
<laughs> 음.
어, 빙글빙글빙글.